Welcome to Korea!
Welcome to Korea! 오늘 준비해온 주제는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두구두구두구두 짠! 연애에 대한 이야기 해보려고 해요.
네.
한국 남자랑 대만 남자랑 중국 남자 그런 약간 차이가 있는 것 같지 않아?
중국 남자는 근데 일단 되게 여자친구한테 진짜 잘해줄 것 같아요.
한국 남자 잘해 안 잘해주는
아, 근데 그런 게 있어요.
많이.
한국은 그런 게 되게 많잖아요. 막 밀당. 중국은 그런 게 전혀 없거든요.
아, 당연히 한국에서도 밀당 안 하는 사람도 있고 진짜 좋은 사람도 있고 귀여운 남자?
음, 귀여운 남자?
특히 귀여운 남자 대만 아니면 중국에서 많이 없지 않아?
맞아, 맞아. 한국 와서 어, 이 사람이랑 친해지고 어, 이 사람 되게 귀엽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한 적이 있는데 중국에서는 약간 귀엽다 이런 생각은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것 같아요.
어, 또 없고 대만 아니면 중국에서 그냥 선이 확실하게 딱 거기 있고 친구 아니면 연인 막 이런 애매한 관계가 많이 없는 것 같아.
진짜. 응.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한국은 이제 막 썸, 막 썸, 그 사귀기 전 단계는 썸이다.
응,
그리고 다음 단계가 사귀는 거다.
응, 응.
이런 게 있잖아. 근데 중국은 이제 그런 게 뭐 썸 타는 그런 것도 아, 아무것도 없고 내 여자친구 할래? 이런 식으로 딱 물어보는 거, 물어보거든. 친구였다고.
조금 더 솔직한 것 같아.
맞아. 어, 맞아.
어. 내가 있는 내가 나나나나나.
썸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중국인이랑 손 타봤어?
썸? 아, 전 썸이라기보다는 아, 사실 짝사랑을 많이 했거든요.
짝사랑.
저는 짝사랑을 되게 좋아해요. 약간 어, 선배님을 짝사랑하다. 아니면 뭐 오빠를 짝사랑하다. 교회 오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어.
저는 짝사랑을 되게 좋아해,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중국 학교를 다녔을 때도 제 짝꿍을 좀 짝사랑했던 적이 있었는데 근데 결론은
아니야?
아니었더라고요. <laughs>
그냥 너한테 막 그런 거 없어? 대시 같은 거 없어?
대시? 아, 나 근데 나 진짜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이 없어.
그린
내가 성격이 진짜 빡! 막 이러잖아. 남자애들이 저를 약간 좀 여자로 안 느끼는 것 같아요. 뭔지 아세요?
네가 모르는 거 아니에요?
아, 진짜 아니에요. 저 눈치 빠르거든요? 저 약간 <laughs>
너 똥촉 아니야? 나 똥.
제가 기억나는 게 처음으로 이제 버스에서 이제 우연히 만나게 됐습니다. 버스에서 만나게 됐는데 알고 보니까 제 친구의 친구였던 거예요. 그래서 어? 저 여자 좀 귀엽다. 너 혹시 아는 사람이냐 해가지고.
내가 한국에 와서 선민지 아닌지 그게 어려운 거야.
아, 썸인지 아닌지. 네.
왜냐면 한국 남자가 다정하니까 어려.
그러니까 헷갈리게 한다는 거지, 언니를.
어, 맞아. 어, 막 어떤 행동을 봤을 때, 어, 이게 그린 라이트야?
어. 와.
또 근데 또 다시 정신 차려서 다시 봤을 때 아니네.
저희랑 썸 타고 싶으세요? 연락주세요. <laughs>
여자를 챙겨주는 행동가 되게 많다. 어, 애매하게 표현하는 거야.
표현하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그게 짜증나는 거야.
<laughs> 급발진 조심.
비, 비교해서 봤을 때 한국 남자 조금 더 애매하게 표현하는 외국인들을 헷갈리게 만드는 한국 남자.
전체적으로 비교해서 봤을 때. 맞아요, 맞아요. 한국 남자애들이 좀
알지? 조금 더 확실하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경험담, <laughs> 경험담. <laughs> 다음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주제에 대해서 나이랑 연애. 대만에서 나이 때문에 영향 크게 안 받아서 뭐 연상 만나도 됐고 동갑 만나도 되고 내가 애인 선택할 때 그거 기준가 안 되는 거야.
응. 중국에서는 딱히 나이 신경을 안 쓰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신경 안 쓰고.
선생님이랑 학생들이랑 사귀는 그런 경우 진짜 많잖아.
아, 맞아, 맞아. 근데 그거 되게 좋지 않아?
근데 그걸 다, 어, 그거 다 옆- 옆에서 사람들이 막 응원해주는데, 이제 한국에서 허, 성인이랑 만약에 고등학생이랑 사귄다.
한국에서 잘 모르겠다.
진짜 충격 먹고.
그러니까 한국에서 나이에 맨날 되게 신경 쓰니까.
맞아, 맞아, 맞아.
그럼 저희 마지막 주제에 대해서 남사친이랑 여사친이
네. 마지막 주제에 대해서. 오킹 불러.
근데 대만은 솔직히 남사친 여사친 이런 개념이 없어.
없어? 아, 진짜? 중국은 그러니까 남사친, 여사친이라는 게 있긴 한데 최근에 시작된 것 같아요.
응응.
그 개념 자체가 최근에 시작했어.
아, 뭔 말인지 알아.
어,
근데 한국의 남사친 여사친 내가 느낀 게 뭔가 좀 애매하 애매 아니면 가능성이 버려왔다는 느낌도 있지 않아?
맞아, 맞아. 깻잎 논쟁. 막 남사친이 깻잎 떼어줘도 괜찮냐.
아, 맞아, 맞아.
이런 게 진짜 많잖아요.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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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런 게 점점 많아지면서 이제 남사친, 여사친에 대해 더 민감하게 반응하고 사람들이.
뭔지 알아. 어, 나 원래 대만 있을 때 남사친 이런 거 없거든?
네. 응.
근데 한국에 와서 어, 생겼어.
생겼어?
진짜 뭐 같이 카페 가거나 얘기할 때도 편하는 사람?
오. 오!
약간 남녀 사이에 그런 선이 되게 확실해서.
오, 맞네, 맞네. 어, 중국도 그런 것 같아.
어, 근데 단둘이 가면 약간 선? 아니면 뭐 둘이 뭐가 있어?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런 거 있는 거야. 근데 한국에서는 남사, 어, 뭐 상관없어.
어, 그런 게 있는 거야. 야, 상관없어. 상관없어.
나도 처음에 솔직히 한국에 왔을 때 남자랑 여자 이게 친구야?
없었어.
아니면 둘이 뭐가 있어?
아, 아,
그 행동을 봤을 때 뭐 길에서 이렇게 잡고 아하 이런 것도 있잖아.
네.
그때 되게 충격 먹는 먹었던 거야.
아, 진짜요.
근데 이제 한국에 와서 이미 일 년 반 이렇게 지나고 나도 이렇게 돼버리네.
음.
진짜 여, 여지 보여줄까?
이게 생각났어. 아, 해봐, 해봐.
<laughs> 나 잘 모르겠지만. 아, 진짜 웃겨.
아,
여러분, 저랑 한잔 할래요?
이거 마시면 나랑 사귀는 거다.
오늘 연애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했음, 했어요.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죠?
네!
그러면 저희 다음 영상에서 또 만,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에서 남겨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빠이빠이.